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국어 문학을 책임지고 있는 라키 선생님입니다. 네, 문학 감상법 우리 오늘 한번 살펴볼 텐데요. 시와 소설을 어떻게 재미있게 읽을 것인가? 재미있게 읽어본 적 있습니까? 네. <laughs> 선생님은 이걸 읽을 때 심지어 수능 시험을 보는 그 긴장되는 순간에서조차 여기 쓰여 있는 것처럼 시 같은 경우엔 정말 씨에프라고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하면서, 아, 내가 지금 이 휘몰아치는 <laughs> 모래 폭풍 사이에 있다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읽었고, 소설 같은 경우엔 이게 드라마의 한 장면이다. 어? 이게 엄마가 아이한테 너 이거 왜 안 먹니? 이렇게 말하는 것도 그냥 너 이거 왜 안 먹니? 이렇게 글자를 읽는 게 아니라 너 이거 왜 안 먹니? 막 이렇게 말하는 그 딕션과 어, 또 감정까지 실려서 읽히는 그런 상상을 하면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읽어주시면 지금 여기에서 꼭 파악해야겠다 싶은 포인트들을 훨씬 잘 파악할 수 있어요. 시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가장 먼저 여러분이 시부터 쭉 읽고 제목하고 시인이 마지막에 있잖아. 그러니까 자꾸 그걸 마지막에 보는데 순서가 잘못됐어요. 가장 먼저 제목을 봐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 보세요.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소리 없는 아우성이 도대체 뭔지 모르겠잖아. 그런데 제목을 보면 깃발이라고 되어 있어. 근데 그 말을 듣는 순간 아, 바람에 휘날리는 깃발, 소리 없는 아우성 같을 수 있지. 절묘한 표현이다라는 생각이 들거든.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제목을 먼저 봅니다. 그래서 제목을 먼저 보고 또 시인마다 어떤 특징적인 어, 주제를 좋아하는 시인들이 계세요. 그래서 혹시 그런 시인인가 시인도 한번 파, 파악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화자의 정서와 상황 태도를 어, 우리가 쭉 알기 위해서는 바로 씨에프라고 상상을 하면서 읽는 겁니다. 아, 물론 어, 문제를 정확하게 푸는 데 있어서 여러분은 중학생이고 초등학생일 때는 감상을 조금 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고등학생이 되면 꼭 감상을 잘한다고 해서 문제의 답을 잘 찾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아직 자라난 새싹이잖아. 그리고 <laughs> 중학교 교육 과정에서는 문학을 감상하는 법을 어, 학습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읽으면서 어떻게 느끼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화자가 어, 이 상황 속에서 어떤 거를 느끼고 있느냐. 여러분 똑같은 상황에서도 느끼는 게 다 달라요. 예를 들자면 어, 크리스마스야. 근데 크리스마스인데 누구는 선물 받을까 봐 너무 설레. 그런데 어떤 친구는 크리스마스인데 여자친구랑 만났는데 헤어졌어. 그럼 어때? 나는 크리스마스가 슬픈 크리스마스란 말이야. 그래서 이 똑같은 상황이라도 아, 크리스마스 무조건 즐겁지, 조이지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상황 속에 이 화자가 시에서 말하는 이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고 어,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것을 쉽게 알아내기 위해서 짧은 씨에프라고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시가 짧아서 제가 씨에프라고 말했을 것 같나요? 사실 그건 아니고요. 시 같은 경우에는 시각적인 것, 그리고 노래도 같이 나오죠. 그리고 거기 예를 들어서 향수 씨에프를 생각을 해봅시다. 향수는 향기예요. 그런데 그 향기라는 것을 시각적으로 느끼게 하기 위해서 주변 분위기와 색깔, 모델, 그리고 스토리 등을 연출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전달하고자 하는 건 뭐예요? 향기입니다. 그거를 이미지와 스토리와 그리고 노래로 전달을 한 거예요. 시라는 것은 그와 마찬가지로 글자라는 것으로 전달을 하지만 전달하고 싶은 주제와 내용이 마음에 느껴져야 돼요. 그러니까 정서를 전달하고 싶고 이 화자의 태도를 전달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느끼려면 마치 씨에프를 상상하듯이 시를 읽어주시면 너무나 쉽게 이 시어의 어떤 의미 그리고 방향성 이런 것까지 조금만 연습하면 여러분이 파악이 가능해요. 그래서 한번 그런 연습도 저랑 같이 해보도록 하고요. 소설에서는 인물들 간의 관계를 나타내는 어, 포인트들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 일단 그 인물의 성격이나 어, 주제를 드러내기 위한 행동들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파악하려면 뭘 해야 돼? 얘가 무슨 행동을 하냐, 직업이 뭐냐, 어떤 말을 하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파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사실 소설 공부할 때 이거는 사회성 공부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친구나 아니면 가족, 선생님 이런 사람들이 어, 저 사람은 저렇게 행동하는 걸 보니 좀 구두쇠네. 아, 저 사람은 저렇게 행동하는 걸 보니까 스포츠를 좋아하네. 아, 쟤는 점심시간만 되면 막 달려나가. 먹는 걸 좋아하나 봐. 이렇게 판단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인물의 성격을 행동과 말을 통해서 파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인물이 한 명만 나오는 게 아니잖아. 진짜 드물게 한 명이 나오는 그런 소설도 있지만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 인물들 간의 관계를 파악할 때는 A라는 사람이 B한테 무슨 말을 하는지를 보는 거야. 근데 아까 내가 말했다시피 어, 드라마처럼 어떤 배경 안에서 얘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거를 좀 상상하면서 읽어주시면 훨씬 쉽게 싸운다. <laughs> 쟤는 싸운다. 이렇게 알 수 있고, 어? 쟤가 쟤 좋아한다. 어?
아닌데, 제 눈치가 너무 없는데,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말과 행동을 어떤 걸 주고받느냐를 가지고 파악한다. 또 둘 사이에 갈등이 무조건 나옵니다. 여러분 소설은 사이좋은 것만 나오질 않아요. 거의 백 퍼센트 갈등이다. 백 퍼센트라고 말하는 게 좀 위험하게 느껴지는데, 근데 거의 백 퍼센트예요, <laughs> 진짜로. 그래서 그 갈등을 어떻게 대처하느냐까지 파악한다면 여러분이 어, 수능을 봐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완벽하게 그 소설의 한 장면을 분석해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소설의 장면을 분석을 잘 해내면 주제며 아니면은 그 인물들 간의 관계, 그리고 이 사람이 쓴 그 작가가 쓰는 그런 말투라든지 표현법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매우 쉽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드라마와 영화의 한 장면이라고 생각하고 소설을 읽는 것, 어, 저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